말나리는 백합과의 여러해살이풀로 학명은 Lilium distichum입니다. 높은 산지에서 높이 60에서 120cm로 자랍니다. 둥근 비늘줄기에서 원줄기가 나와 곧게 서며 잎은 어긋나는 것과 돌려나는 것이 있습니다. 줄기 중간의 잎은 타원 모양으로 넉장에서 9장이 돌려나며 줄기 위쪽의 잎은 어긋나고 피침 모양으로 아주 작습니다. 6월에서 7월에 하나 내지 12개의 노란빛을 띤 빨간 꽃이 옆을 향하여 피며 안쪽에 짙은 자갈색 반점이 있습니다. 꽃의 지름은 5cm 정도이며 화피는 바소 모양으로 6장입니다.